리투아니아의 수도 빌니우스에 있는 Green Vilnius Hotel입니다. 조그마한 냉장고와 테이블, 옷장, 작은 티비가 있는 조그마한 방이네요. 북유럽 호텔답게 에어컨이 없이 선풍기와 조그마한 드라이 등이 비치되어 있고요. 화장실의 모습도 그냥 아담한 사이즈의 방입니다. 엘리베이터는 육 인승과 팔 인승의 두 대가 동시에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로비에 보시면 바와 아침 조식당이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침 식사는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라고 합니다. 로비의 모습이고요. 리셉션의 모습, 저 멀리 Green Vilnius Hotel의 이름이 그대로 적혀 있고요. 시내에서 차로 약 십오 분 거리에 있는 멀지 않은 호텔 주변의 현대식 건물들과 맥도날드 등이 있습니다. 호텔 전경의 모습이 잠시 보이고 있습니다. 호텔 나와서 우측 뒤로 약 삼 분 거리에 슈퍼마켓이 있습니다.